오! 안녕하세요, 나고다tv 고사장입니다. 예, 오늘 지금 또 작업하러 나갑니다. 오늘은 창고가 아니라 공장에 가는데요. 공장에 철 구조물, 뭐 물건 넣는 선반 같은 거 있잖아요. 다이, 철제로 짜여져 있는 사진은 받아봤는데 뭐 무게 나갈 짐은 아니고요. 부피가 대신 많이 클까봐 조금 걱정이 됩니다. 한 차에 다 실으려면은 빠개 가면서 실어야 될지 아니면 그냥 실어도 다 실릴지 잘 모르겠네요. 공장에 간다. 과연 다이가 그냥 살짝 건드려도 짜부라질지 아니면 그냥 차곡차곡 실어야 될지 일단 한번 가서 보시겠습니다. 네, 고사장입니다. 현장 들어왔습니다. 어딨노? 저거네. 아, 무게도 안 나가겠다 진짜. 그 앞에 보이는 파란 색깔 저 철제 박스입니다. 뭐 진짜로 무게는 안 나가겠다. 그리고 뭐 무게 보고 또 우리가 하는 거 아니니까 서비스죠, 서비스. 서비스 정신으로, 자, 또 긍정적인 마인드로 한번 또 열심히 한번 실어 보겠습니다. 또 사람 인연이라는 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? 이걸로 인해 가지고 더 돈독해지고 또 연결에 대해서 또 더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. 자, 부피 나가는 건 나중에 싣도록 하고, 저는 밑에 먼저 깔겠습니다.
자, 이제 타일을 한번 실어 보겠습니다. 요거 각파이프 얇아서 금방 짜부러지겠는데. 자, 가볍게 그냥 이렇게 떨어집니다. 아, 근데 이거 안 짜부러지겠다. 안 짜부러져. 너무 무리하게 하면은 실린더 호스 터질 수 있고 스크래치 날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해 주십시오. 제가 막 하는 것 같지만은 되게 신경 쓰고 있습니다. 되게 신경 쓰고 있어요. 양 많을 줄 알고 괜히 쫄았네. 뭐 충분합니다. 충분해.
다 된 겁니까?
더 나와요.
아, 더 나와요?
네, 요것도 다 가져가시면 돼요.
예. 아까 저 공장 안에 있던 고철도 좀 더 뺀답니다. 보자. 눈먼 돈 있는가 한번 보자. 어차피 고철 가격으로 견적을 넣었고요. 여기서 이렇게 비철이 조금씩이라도 붙어 나오면은 그거는 뭐 그냥 보너스죠, 보너스. 보너스. 아, 시원하네. 예, 거기 해주십시오. 너무 붙이면 잘 안 보이거든요. 예, 됐습니다. 야, 이거 로봇팔이네. 야, 저 로봇팔이네. 어이씨, 좋은 거네. 아까 싸져 있는 거 봤을 때, 아, 뭐지 했는데, 로봇팔인데, 로봇팔. 이게 착한 일 하니까 로봇도 주고. 좋네. 자, 로봇은 일단은 다른 곳으로 피난을 시키겠습니다. 나가서 절로 가. 오빠 좀 잡아도 되겠나? 니 겁나는데.
자, 조심해서 잡아라, 스테파니. 내가 볼 때 이거 완전 새 건데. 어쨌든 뭐 오늘 여기까지만 봐도 물건 잘 산 것 같아요. 꽉 안 잡았습니다. 오! 혹시나 뭔지 몰라서 꽉 안 잡았는데 미안하다. 너무 올렸어. 아, 특이한 거 많이 나오네. 아, 저 플라스틱 같은데. 야, 그리스 주입기다. 자, 오케이. 아, 작업 끝났어. 깔끔하게 정리했는데, 아, 저 로봇팔 저기 되게 궁금하네. 보시면 아시겠지만은, 뭐, 좋은 철도 있고, 나쁜 철도 있고, 또, 폐기물도 있고, 그리고 또, 비철도 있고, 뭐, 선, 많이 섞여 있습니다. 고철로, 주고 산 것 치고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그러니까 여기서 너무 막 이것저것 따지면은 이 거래가 또 원활하게 안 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그렇다고 저의 사지 않을 권리까지도 빼앗기면서 물건을 매입해야 될 필요는 없지만은 그 순간순간 통밥을 잘 굴려가지고 손익 잘 계산하셔가지고 물건 매입하면은 가끔씩 또 재밌는 일 빵빵 터질 수 있거든요. 긍정적인 마인드로 이렇게 물건 사시면은 업체도 좋고 저희도 좋고 서로 윈이 나는 또 그런 거래 될 수 있습니다. 아, 가서 무게 달고 물건 내려가지고 또 한번 어디로 시집 보내야 될지 한번 잘 생각해 봐야 되겠다. 자, 오늘 오전 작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아, 이제 12시입니다. 빨리 밥 먹으러 가입시다. Let's go!